중요한 파트겠네요. 자, 우리 소비지급 과세 원칙을 구현하고자 둔 제도예요. 소비지급 과세 원칙 구현이죠. 자, 처음 시작할 때 얘기했나요? 우리가 수출하는 건 영 퍼센트, 수입하는 건 우리 세율 십 퍼센트. 그렇죠? 이건 나가는 거 얘기하는 거죠. 영 퍼센트니까. 자, 이제 그러면 영세율 대상에 대한 거는 현재 부가가치세법상 열거주의를 취합니다. 그럼 그 열거된 게 뭐냐? 그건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해야죠. 그렇죠? 그건 우리가 공부를 할 건데, 자, 우리가 지금 보세요. 얘가 A예요. B예요. 그리고 이렇게 해외로 나갑니다. 이렇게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얘가 엘시디를 팔아요. 팔십억. 부가가치세는 팔억. 그렇죠? 얘는 이 엘시디를 티비에 장착해서 해외에 삼백억에 팝니다. 근데 여기 국경이고 넘어가니까 영 퍼센트죠? 그렇죠? 따라서 여기에 우리가 영 퍼센트. 그러면 지금 A가 만든 가치 얼마예요? A가 만든 가치 덧댄 가치 부가가치 팔십이죠? 근데 B가 덧댄 가치는 이백이십이죠? 팔십은 얘가 만든 가치고 거기다가 덧대서 삼백에 판 거잖아요. 그러면 자, 이제 보세요. 여기 A는 납부세액이 얼마입니까? 팔억이죠? 팔. 자, 이제 B는 환급세액이 얼마입니까? 매출세액 영, 매입세액 공제액 팔억. 그러니까 환급세액 팔억이죠? 그렇죠? 그러면 대한민국 정부는 이제 어떻게 해요? A한테 팔억을 받아서 B한테 팔억을 돌려줘야 되니까 어떻게 해요? 대한민국 정부에 남은 돈은 하나도 없죠? 그러면 A가 만든 가치 팔십억, B가 덧댄 가치 이백이십억인데 어떻게 해요? 한 푼도 과세되는 효과가 없죠. 자, 그래서 완전 면세 효과라 그래요. 영세율이 적용되면 모든 거래 단계에 창출된 부가가치에 대해서 과세가 안 돼요. 즉, 영세율이 적용되는 단계에 창출된 부가가치 이백이십뿐만 아니라 이전 단계에 창출된 것도 돌려받기 때문에 과세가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거래 단계에 대해서 창출된 부가가치에 대해서 과세가 안 된다. 아, 완전 면세 효과.
뭐 우리가 나중에 보게 되는 면세는 이와 달리 부분 면세 효과입니다. 불완전 면세 효과. 근데 어쨌든 그건 면세 가서 말씀을 드리고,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입니다. 여기에 한국이에요. 한국이에요. 자, 여기에 B라는 사업자가 있습니다. 한국에 B라는 사업자예요. 과세 사업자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얘가 이렇게 외국으로 티비를 팔아먹어요. 삼백억. 그런데 이렇게 환급을 받아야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부가가치세 신고를 해야죠. 환급 신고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부가가치세 신고서를 꾸밀 의무가 있는 자로 끌고 가야죠. 자, 면세 사업자는 영세율을 적용받지 못한다는 겁니다. 과세 사업자만 영세율을 적용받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과세 사업자는 납세의무자잖아요. 이렇게 했잖아요. 이게 사업자. 그러면 과세 사업자 이렇게 읽자고. 그런데 납세의무자는 우리가 십 퍼센트뿐만 아니라 영 퍼센트뿐만 아니라 일반뿐만 아니라 간이까지죠. 일반 과세자 뿐만 아니라 간이 과세자도 영세율이 된다는 겁니다. 실무에서 간이 과세자가 수출하는 경우는 뭐 거의 본 적은 없어요, 저도. 그렇지만 법적으로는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시험에 간이과세자는 영세율 적용이 불가능하다. 틀린 얘기예요. 가능합니다. 그러면 나는 지금 면세 사업자다. 근데 영세율을 적용받고 싶다. 그러면 영세율 적용 대상은 과세 사업자만 되니까 면세 사업자는 영세율 적용받을 수 없다. 당연하죠. 그럼 어떻게 되느냐? 아, 면세 포기하고 과세로 와라. 그래서 면세 포기 제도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과세를 포기하고 면세로 갈 수는 없지만 영세를 적용받고자 면세를 포기하고 과세로 올 수는 있어요. 자, 조심하십니다. 자, 그런데 이제 과세 사업자죠? 이제 문제는 영세율 적용 대상은 우리 원칙이 요자들이에요. 원칙이 요자들이에요. 거주자 내국법인이요. 자, 기본적으로 부가가치세법상의 영세율의 입법은 거주자 내국법인입니다. 자, 거주자 내국법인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특례 예외라고 할까요? 예외로 하죠. 비거주자 외국법인은 영세율을 적용받지 못하느냐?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다시 또 일로 옵니다. 얘 똑같이 적용하기. 상호주의예요. 국제운송처럼 눈에는 눈, 이에는 이입니다. 자, 그래서 얘는 상호주의.
근데 우리나라가 영국하고 조세조약을 맺었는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우리 수험생 입장에선 모르죠? 우리하고 일본 모르죠? 그러니까 별다른 얘기 없으면 거주자 내국법인에 대한 규정으로 시험에 나온다. 근데 만약에 비거주자 외국법인 얘기가 나오면 비거주자 외국법인이다 이렇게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호주의로 영세를 적용한다. 이 부분을 알고 있느냐 지금 그건, 그것만 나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보세요. 여기가 이제 해외입니다. 그러면 이제 볼게요. 요렇게 여기가 외국으로 가요. 더. 그러면 우리 영세율은 소비지급 과세 원칙 구현 때문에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에 얘가 무상으로 가요. 자, 그럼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국내에서 거래처에 공짜로 주면 뭐예요? 티비를 거래처에 공짜로 주면 사업상 증여죠. 그럼 우리나라에서 소비됐으니까 우리나라 부가세율 몇 프로예요? 십 퍼센트죠? 그렇죠? 그래서 간주공급 때리잖아요. 근데 지금은 해외에서 소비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몇 프로 때려야 돼요? 해외 거래처에 공짜로 줬다고요. 영 퍼센트죠? 네. 무상으로 줘도 영 퍼센트. 해외 접대라고요. 해외 소비니까 영 퍼센트. 환급이 가능하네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무상이 아니라 견본이에요. 해외 거래처에 견본 보낸 거라고요. 국내 거래처에 견본 보냈어요. 소비 목적의 인도에 아니에요? 아니죠. 그러면 실질 공급 아니죠. 그럼 사업상 증여에서 견본은 제외했잖아요. 그러니까 과세가 안 되는 거지. 근데 지금 얘는 해외로 보냈잖아. 그러니까 소비 목적의 인도가 아니니까 어떻게 해요? 영 퍼센트다? 아니죠. 소비 목적으로 보낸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얘는 과세가 아닌 거지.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견본이 과세거래 자체가 아니고 거래처에 선물한 건 사업상 증여로 십 퍼센트 때리는 건 국내 소비니까. 근데 얘는 해외 준 건 과세 안 되고 공짜로 준 건 영 퍼센트 때려야지. 똑같이요. 소비지만 다른 거지. 그렇죠? 그래서 얘는 과세 거래 자체가 아니니까 영 퍼센트 대상이 아니에요. 과세 자체를 하지 않는. 그러니까 과세 거래 자체가 아니라는 거죠. 네, 조심하십니다.